어, 우선은 이렇게 어려운 여건 속에서 저를 또 격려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또 이렇게 당선까지 시켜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그동안 제가 선거를 하면서 구석구석 시민들도 만나고 또 한 분 한 분을 뵈면서 정말 우리 지역을 위해서 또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너무 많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제가 선거 때 공약 사항이라든가 또 시민들한테 받은 민원사항 또 이런 것들이 잘 처리될 수 있도록 또 우리 시민들에게 제가 보답하는 것은 정말 정직하게 우리 시민의 대변자, 대변인으로 정말 지역 일꾼으로 정말 열심히 일하는 것이 우리 시민들에게 보답드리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우리 시민을 위해서 또 지역 발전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사실 사 년간 제가 비례대표로 출발은 했지만 나름 제가 굉장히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앞만 보고 또 우리 시민들만 보고 정말 정직하게 열심히 일했다고 생각하는데 앞으로도 우리 시민들이 어, 저를 선택해 준 것은 더 열심히 일하라는 그런 어, 취지로 저를 선택해 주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정말 정직하게 또 지역 발전을 위해서 우리 시민의 대변자로 당당하게 열심히 어, 일할 것을 다짐합니다. 우선은 제가 공약사항 때 이제 공약으로 걸은 그런 사항들이 어, 사실적인 실제 이루어질 수 있는 공약사항들 많이 걸었거든요. 네. 우선 송내 주차장, 우리가 이천사 년도에 신도시를 개발하면서 어, 엘에이치공사에서 주차장 백 대를 설치했어야 됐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십삼 년간 방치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발견해서 지금 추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송내 오 단지에 어, 주차장 백 대분이 조속히 설치될 수 있도록 그걸 우선으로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송내 동사무소도 지금 이제 그 송내 동사무소가 오 단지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다른 곳에 있거든요. 두드림 패션센터 안에 있는데 그것도 송내동으로 옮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제 우선 과제로 생각하는 게 보건소 앞에 있는 학교 용지가 팔천칠십이 평이에요. 그래서 그 땅을, 어, 관에서 관으로 매입하게 되면 개발 원가에서 조금만 더, 어, 플러스하면 구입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구입을 해서 거기에 종합예술회관이 어, 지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어, 우리 시민의 삶의 질이 좀 더 행복해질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교육적인 면에서는 지금 우리 동두천에서 교육 경비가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교육 개발 프로그램이라든가 그다음에 청소년 교육, 어, 인재센터 같은 거 이런 것도 사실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이 잘 좀 건립될 수 있도록 하여튼 최선의 노력을 다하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저희가 어, 민자 사업으로 추진하는 사업들이 있습니다. 박찬호 야구장이라든가 드라마 세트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어, 그런 부분들도 개인이 영리로 인해서 하는 개발 사업이 아닌 정말 동천시가 추구하는, 또 민간인이 당초에 우리 시의 사업 계획을 제출한 대로 그대로 이행될 수 있도록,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어질 수 있는 사업이 될 수 있도록 저희 시민과 함께 지켜보면서 그런 것들이 잘 추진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재임 동안, 어, 지난 칠 대에 있어서 제가 칠 대에 들어와서 우리 시의 행정을 보니까 저희가 복합 화력발전소가 또 동천에 들어섰거든요. 그래서 복합 화력발전소가 들어서는 조건에 저희 시에다가 상생협력지원금 백사십억을 지급하게 되어 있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행되지 않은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두 번이나 오 분 발의를 했고, 그래서 백억이라는 돈을 사실 받아냈습니다. 그래서 시의 곳간에 채워놓고 아직도 이제 사십억이라는 돈이 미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어, 팔 대에서 음, 마저 받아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예, 그런 것들도 계속 추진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드라마 세트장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이천팔 년도부터 시작한 건데 지금 십 년이나 됐거든요. 십 년이나 됐는데도 아직도 이루어진 게 없어요. 그래서, 어, 드라마 세트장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저희가 수의계약으로 국방부 땅을, 음, 계약할 수 있게끔 또 우리가 행정적인 지원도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이루어진 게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조속히, 어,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하여튼 팔 대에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천시에는, 어, 삼십일 개 시군에 모두 있는 종합예술회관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동천 시민들이 연천이나 포천, 의정부 그런 쪽으로 문화예술을 즐기러 다니시거든요. 그래서 이번 제가 팔 대 때는, 어, 반드시 종합예술회관이 건립이 돼서 정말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우리 동천 시민이 행복할 수 있도록 그런 환경 조성이, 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